대발이랑 안전운전의 대발이입니다. 대발이가 앞전에 사이드미러 맞추는 법에 대해서 많이 설명드렸었는데요.
운전석 문짝에 보시면 거울을 조절할 수 있는 LR left right라고 해서 레버가 있고요. 그리고 화살표로 위아래 좌우 이렇게 조절을 할 수 있는 버튼이 있습니다. 왼편 거울부터 조절해 보도록 할 텐데요. 레버를 left로 옮겨놔 주시고요. 화살표를 이제 운전자 시각에 맞추어 가지고 이런 식으로 거울을 위아래 좌우 조절해 주시면 되는데, 거울을 조절하실 때에는 반드시 등받이에 등과 머리 기댄 채로 고개만 15도, 고개만 50도 돌려서 거울 속의 내용물이 한눈에 보일 수 있도록 설정해 주시는 것이 좋습니다. 보다 안전하게 차선 변경 및 끼어들기를 하시기 위해서는 반드시 거울 안쪽 5분의 1, 20%가량 우리 차량이 보일 수 있도록 설정해 주시는 것이 좋습니다. 지금 보시는 것처럼 거울 속에 우리 차량이 안 보이는데 안쪽으로 이렇게 당겨서 거울 안쪽에 20% 우리 차량이 보일 수 있도록 설정을 해 주시고요. 그리고 뒷문짝 손잡이가 지금 이 정도 위치에 나올 수 있도록 설정해 주시는 것이 좋습니다. 뒷문짝 손잡이를 기준으로 거울을 위아래로 나눌 수 있도록 설정해 주시는 것이 좋습니다. 너무 하늘만 보이셔도 안 되고 너무 땅만 보이셔도 안 되고 뒷문짝 손잡이를 기준으로 이렇게 뒷문짝 손잡이가 이 정도 위치 나올 수 있다면 정확하게 기준을 잡을 수 있습니다.
사이드미러 맞추는 방법은 크게 어렵지 않습니다. 하지만 운전이 미숙한 장롱면허 및 초보 운전자들이 사이드미러를 제대로 맞추는 법에 대해 교육을 받아본 적이 없기 때문에 자동차 운전석에 앉아서 시동을 걸고 무작정 출발해 보는 거예요. 무작정 주차해 보는 거예요. 이번 시간에는 사이드미러 보는 법에 대해 설명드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거울 속을 보시면 이처럼 자동차가 한 대 보이는데, 보시면 우리 옆 옆 차선까지 보여져야 되지만 우리 옆 옆 차선까지 보이지 않기 때문에 우리 차가 많이 보이면 많이 보일수록 그만큼 사각지대가 생기게 됩니다. 요렇게 보조거울을 설치한다라고 하면 사각지대에 있는 오토바이나 자동차를 쉽게 확인할 수 있지만, 보조미러가 없다라고 하면 지금 비교해 보시는 것처럼 거울 속에 우리 차량이 많이 보였을 때 보조미러와 메인 거울을 한번 비교해 보세요. 보이는 화면이 다릅니다. 우리 차량이 절반 이상 보여지는 것이 아니라 요렇게 5분의 1 정도가 우리 차량이 보인다라고 하면 우리 옆 차선뿐만 아니라 옆옆 차선까지도 쉽게 볼 수가 있습니다. 이처럼 우리 차량이 5분의 1 정도 나오도록 설정을 해 주셔야 되는데, 대다수 많은 운전자분들이 거울을 이런 식으로 조정을 한다거나 아니면 이런 식으로 땅만 비추고 있다 보니까 어떠한 부작용이 있나요? 분명히 깜빡이를 넣고 차로 변경을 하려고 하는데 <laughs> 거울 속에 차량이 없죠. 그래서 들어가려는데 빵 소리가 납니다. 어휴, 깜짝이야! 거울 속에 바닥만 비춰다 보니까 옆 차로에 있던 차를 보지 못했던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 차량이 거울이 너무 바닥만 나오지 않도록 우리 차량의 뒷문짝 손잡이가 대발이가 가리키는 위치에 나올 수 있어야 그 뒷문짝 손잡이를 기준으로 끼어들 수 있는 안전거리가 있는지 아니면 끼어들 수 없는 짧은 거리인지 확인할 수가 있고요. 지금처럼 거울 속에 우리 차량이 전혀 보이지 않는다. 그러면 거울 속에 보이는 차량이 우리 옆 차선에 달리고 있는지 우리 뒤에서 주행하고 있는 차량인지 쉽게 구분하기가 어려움이 많습니다. 고로 정리를 해서 말씀을 드리면 거울 속에 분명히 우리 차량이 5분의 1가량 나올 수 있도록 설정을 해주시고 뒷면 거울 속에 지평선이 나올 수 있도록 설정을 하는데, 이처럼 땅만 비추셔서도 안되고 이처럼 하늘만 비추셔서도 안되고 뒷문짝 손잡이를 기준으로 대발이가 가리키는 위치에 나올 수 있도록 설정해 주시는 것이 좋습니다. 지금 거울 속을 들여다보시는 것처럼 우리 뒤에도 차량이 있고 우리 옆 차선에도 차량이 보입니다. 그렇지만 초보 운전자들이 거울 속을 들여다봤을 때에 우리 옆 차선에 달려오는 차인지 우리 뒤에 달려오고 있는 차인지 기준 잡을 게 없다 보니까 사실은 내가 들어갈 수 있는 타이밍일까 아닐까 거울을 한동안 바라보시게 되는 거예요. 거울을 한동안 바라보시는 것이 아니라 거울을 볼 때에도 1초 이상 시선을 빼앗겨 두실 것이 아니라 잠시 잠깐 바라보시는 거예요. 왜 안문숙 누님께서 서울에서 시내 주행 연습을 웅인이 형님과 하다가 부산까지 갔는지에 대해 다시 한번 생각해 보시길 바랍니다. 사이드미러를 보실 때에는 반드시 1초 이상 바라보지 않는 겁니다. 우리 뒤에 있는 차량이 우리 차량과 겹쳐 보인다. 그러면 우리 뒤에 오고 있는 차량이라는 거예요.
반대로 우리 뒤에 우리 차량과 겹쳐 보이지 않는다라고 하면 이 차량은 우리 옆 차로에 달리고 있는 차량이에요. 지금 거울 속에 차량이 총 3대가 보이는데 우리 차량과 겹쳐 보이는 차량이 있고 겹쳐 보이지 않는 차량이 2대가 있잖아요. 이처럼 우리 뒤에 달려오고 있는 차인지 우리 옆 차로에 달려오고 있는 차인지 쉽게 구분할 수가 있습니다. 대발이가 지금 거울을 비춰 보이는 것처럼 거울 속에 우리 차량이 많이 보이면서 땅을 많이 비추시게 되면 사실은 거울을 쳐다봤을 때 차량이 보이지 않는 관계로 차가 없겠거니 생각하고 차로 변경이나 끼어들기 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렇게 되면 분명히 차량이 없다라고 생각해서 들어갔다고 들어갔지만 옆 차로에 보이지 않던 사각지대에 있는 차량과 오토바이와 추돌사고로 이어질 수 있고요. 반드시 우리 차량이 5분의 1 정도 보일 수 있도록 만들어 주시고 땅바닥은 지평선 넘어 보일 수 있도록 설정해 주시는데 지금 이 위치, 대발이가 가르쳐 드리고 있는 이 위치에 뒷문짝 손잡이가 나오는 것이 좋습니다. 지금 거울 속에 보이는 차량 2대, 우리 차량과 겹쳐 보이는 차량은 우리 뒤에 있는 차량이고요. 우리 차량과 겹쳐 보이지 않는 차량은 우리 옆 차로에 달리고 있는 차량입니다. 많이 초보 운전자들이 헷갈려 하시는 분들도 계시던데요. 이처럼 거울을 봤을 때에 우리 차량을 기준 삼아 겹쳐 보이는 차량이 있는지 없는지 파악해 주시는 것이 보다 안전합니다. 그래서 우리 차량이 전혀 보이지 않도록 거울을 설정했다. 그러면 우리 차량 뒤에 오고 있는 차량인지 우리 옆 차로에 달려오고 있는 차량인지 쉽게 확인할 수가 없어서 굉장히 위험할 수 있겠죠. 반드시 우리 차량은 5분의 1 정도 나올 수 있도록 해주시고 반드시 땅만 나올 게 아니라 지평선 너머로 차량이 나올 수 있도록 설정해 주셔야 되는 겁니다. 이처럼 사이드미러 맞추는 법을 배운 적이 없다 보니 당연히 자연스럽게 사이드미러 보기 위해 거울 속 내용물이 안 보인다고 해서 이런 식으로 상체를 내밀거나 턱을 쭉 빼고 보시는 분들이 있는데, 짧은 시간 핸들을 잡았지만 몸살이 나는 이유는 편안한 자세로 운전대를 잡고 좌우 고개만 돌려서 거울 속 내용물이 잘 보일 수 있도록 설정해 주셔야 되는데 그렇지 않기 때문에 거울 보는 것이 여간 어려운 게 아니었습니다. 그래 해서 거울은 반드시 운전석에 앉아있는 운전자의 시각에 잘 보일 수 있도록 각도를 조절해 주셔야 돼요. 마지막으로 한 가지 더, 룸미러를 맞춰 주실 때는 턱을 들고 룸미러를 쳐다보시는 것이 아니라 눈만 치켜 떠서 룸미러 속에 있는 내용물이 뒷유리를 통해 뒤에 있는 차량들의 상황이나 형편을 확인할 수 있어야 됩니다. 뭐라고요? 룸미러는 턱을 들어보는 것이 아니고 눈만 치켜뜨는 겁니다. 눈만. 그리고 얼굴에 무엇이 묻었는지 치아에 무엇이 끼었는지 확인할 때는 룸미러를 보는 것이 아니라 선바이저에 있는 거울을 이용해 주시는 거예요. 선바이저에 있는 거울을 이용해 주셔야 됩니다. 아시겠어요? 이상 대발이랑 안전운전의 대발이었습니다.
그냥 가지 말고 구독과 좋아요.